히브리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히브리서 뭐라고 했죠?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고 있는 성도들이 이제 핍박이란 그걸 만났죠. 고난받고 또 악한 왕들, 로마의 황제들에 의해서 이렇게 핍박을 받는 그런 상황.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예수를 믿고 예수님 자기 주를 고백한 자들이 진짜 거듭난지 않는지 그거는 잘 거기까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누가 보더라도 이 사람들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여겨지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자기 목숨을 살기 위해서 믿음에서 떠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이 시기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는 성령 감동하심에 따라서 이 믿음을 가진 자들이 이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서 멸망에 이르지 않도록 그렇게 그들을 권면하고 격려하고 그를 통해서 이제 그들이 받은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가. 참고 견디고 인내한다면 그들은 반드시 이기고 그리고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당하는 이 고난을 조금만 참고 기다리라고는 견디라고는 이 격려를 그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 뭐 1장부터 안 했지만은 히브리서 사도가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들이 받은 구원이 얼마나 더는가. 4장에서 부분 뭐라고 말합니까? 한번 빛의 비침을 받고 또 성령을 체험하고 그런 자들이 타락하면 다시 회개할 제사가 없다. 진짜 그 사람 거듭났어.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 그런데 그들이 타락하고 그들이 만약에 죽음이 두려워서 예수를 모른다, 예수가 주가 아니라 그렇게 부인하고 나간다면 그러면 그 사람은 다시 회개해 해서 다시 들을 그런 제사가 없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아서 현저히 욕보였기 때문에 그들은 다시 돌아올 길이 없다. 물론 제 질문은 진짜 거듭나고 성령 계신 사람이 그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 있지만 어쨌든 표면상으로 보면은 사도가 그걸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뭐 해야 되냐? 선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고 아마도 내가 믿음이 있다 구원 확실히 있는 자들도 내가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질까. 그럴 일이 없을지도 모르죠. 우리가 성령 우리 안에 계시면 영원히 안전하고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견인해 가시기 때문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고는 꼭 죽었어. 뭐 100% 죽으니까 경고합니까? 물에 너 가지마, 물에 빠지면 죽어간단 말은 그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말이지. 꼭 죽는다 그 말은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경고하시는, 그래서 저도 굉장히 해석이 애매모호한 그런 부분이지만 어쨌든 그런 지경에 이 히브리의 교인들이 들어가지 않도록 굳건히 서 있어야 되는데 서 있어야 되면 뭐냐? 가장 질문 하나가 있죠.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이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잘 마치고 이 모든 핍박을 이기고 과연 우리가 그 나라의 넉넉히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그 질문을 가지고 있죠. 사도가 그렇게 답변하기를 염려하지 말라. 너희들이 깨어서 그 믿음 안에 거하기만 한다면 너희 구원은 영원히 안전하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통해서 계속 설명해 주는, 우리가 이제 지금 배우고 있고 하는 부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희들 믿음으로 구원받고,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루어 주실 것이고, 또 그럴 뿐만 아니라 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우리를 중보하고 계시고 여러분을 견인하고 계시기 때문에 참고 견디고 인내하고 나가기만 한다면 한 사람 실패도 없이 다 구원에 이를 것이라는 그런 중심적인 이야기를 지금 계속 해나갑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제 얘기를 계속 반복합니까? 사실은 믿음은 들으면서 납니다. 첫 번 듣자마자 이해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쌓이면서 믿음이 일어나게 되고 그 믿음이 강해지거든요. 똑같은 말이라고 이런 밥이라서 똑같은 밥 먹는 똑같은 밥이라고 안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되잖아요. 똑같은 밥이 계속 들어가면서 그 영양분이 되어지고 우리 신체가 살듯이 하나님 말씀 똑같은 말에 여겨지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이 안에서 저항하잖아요. 이 말씀 안 믿으려고 그러잖아요. 도망가려고 그러잖아요. 말씀으로 계속 우리를 설득시키고 이 말씀과 싸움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음이 잘 생기게 되어져서 흔들리지 않은 그런 사람이 되고, 언제까지 일해야 됩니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clears throat> 우리는 모이기를 피하는 자들 어떤 습관같이 하지 말고 모여서 주의 말씀을, 구원이 무엇인가를 지속적으로 들으면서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또 회복하고 나가야 된다. 아멘. 그래서 언제까지 토요일날 모일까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토요일날 저녁에 밤에 오셨으면 좋을까? 언제 오실 분 하나님 마음이지만은 그런 심정으로 저도 그렇고, 저도 은퇴하고 싶은데 우리 교회 설교했던 손 목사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늦게 약속을 잡아서 이제 지난주에 가서 식사 대접 고맙고 굉장히 그렇다고 그랬죠. 그때 이제 은퇴 이야기를 하시면서 은퇴하시니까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너무너무 좋대요. 은퇴하니까 너무너무 행복해. 그래서 내가 순간적으로 조금 부러우려고 그랬어요. 아우, 나도 지금 저래서 얼마나 좋을까. 근데 또 한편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담당하게 하시니 감사합죠. 그죠? 우리 주님 오신 그날까지 내가 또 참 그렇게 막 은퇴했다고 막 놀러 다니고 재밌게 재밌게 살면은 이 신앙을 좀 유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이 작업을 계속할 수 있도록. 그리고 토요일날 제가 의도적으로 토요일날 모입니다. 좀 나쁜 사람이죠? 토요일날 재밌잖아. 재밌고 토요일날 다 모여서 막 우리 젊은이들이 막 뭔가 막 즐기고 해야 되는데 세상 이어좀 못, 아우 저 사람은 눈티로 흘러도 가까운데 왜 저렇게 그냥 볶아먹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주님이 감동하시면서 나도 토요일날 굉장히 지칩니다.
지치고 잠 거의 잘 못 자요, 토요일 날. 그리고 아침에 또 엄청 스트레스입니다. 제가 한 안식을 갔을 때 2달 동안요, 잠을 얼마나 잘 잤는지 몰라요. 난 그렇게 일생 그렇게 자본 적 처음에. 누우면 자고 누우면 자고 2달 중에 하루인가 이틀인가는 제가 좀 잠을 못 자서 나머지는 그냥 그림처럼 잤어요. 여기 돌아온 그 다음부터 지금까지 잠을 거의 못 잡니다. 이 스트레스라는 게 말도 못 자죠. 그러나 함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 스트레스 없는 삶 살지 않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아도 올바른 길을 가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나가는데 여러분도 나는 그렇게 생각해. 주님 오신 그날에는 은혜로 들어가지만은요, 그날에 무사히 들어가려면은 뭐라 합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지니라. 그러지 않습니까? 모든 게 은혜지만 은혜는요 절대로 그냥 공짜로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노력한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전제 은혜지만 은혜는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로서 마땅히 받아야 되는 고난과 어려움을 면제해 주는 게 은혜가 아니에요. 그 고통을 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게 은혜죠. 그래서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처절하게 싸워야 돼요. 피 흘리기까지 너희가 싸우지 아니했다 그러는데 피 흘리게 싸워서 이기고 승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로 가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멋대로 살아도 그냥 어떻게 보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 들어갔다, 그런 여러분 동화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깨어 있어야 돼요. 온 천하를 얻고 여러분의 영혼을 잃어버려서 주님 오시는 날에 여러분 지옥 가면 여러분 무엇이 유익합니까? 지금까지 여러분이 세상에 싸워왔던 모든 것들이 무슨 유익함이 있습니까? 비극의 비극은 큰 되돌아서 지금이야 뭐 회개해도 되고 또 잘못하면 다녀 나와서 또 다시 회복할 수도 있지만 주님 오시고 난 다음에 회개의 찬스 주어지지 않습니다. 타락한 천사들 보십시오. 한번 하나님께서 그를 진노하시니까 회개할 기회를 영원히 안 주지 않습니까? 그런 무서운 그런 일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뭐 구원받은 사람이 뭐 지옥 갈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깨어 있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히브리서 볼까요? 8장 1절 볼까요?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그러니까 7장 8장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 우리 이러한 대제사장, 이러한 대제사장 누굽니까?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살아나시고 영광 받으신 그분께서 하늘에 오르셔서 우리를 위해서 아직도 중보하고 계시는 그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리 험악하고 고난이 많고 공격이 많다 할지라도 이 믿음을 가지고 그분을 굳세게 붙잡고 나간다면 구원받은 사람 중에서 단 한 명도 실패할 사람이 없을 것이죠. 반드시 그 사람은 어떤 어려움과 세상의 핍박이 몰려와도 반드시 반드시 그는 승리하고 그날에 들어서 있다. 그러므로 뭐라는 거예요? 인내하고 참고 견디고 그리고 승리하는 자가 되어라. 뭐 이건 뭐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 때문에 고난받고 핍박받는 일도 있지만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예수 믿는 것 자체가 참 어렵잖아요. 사실 세상에서. 특히 우리 교인들 보면 좀 그런 분들 많이 계신데 내가 여러분한테 기도하면서 이런 기도, 하나님 너무 좀 살살 좀 하세요. 저러다가 저 사람 쓰러지면 어떡하랍니까? 막 이런 한탄, 이런 기도가 다 나와요. 내가 여러분에서 몇 분에서 기도할 땐 참 안타깝잖아요. 참 그냥 여기서 얻어터지 좀 일어나면 또 저기서 얻어터지고 뭐하고 뭐 다 그런 것 같지만 그런 분들이 있고, 그 사람 잘못이다, 뭐 저주받아서 그렇다. 우리 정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본다. 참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 저들 긍휼히 여겨주시, 저들이 넘어질까 봐 두렵사오니 저들이 일어나지 못하면 어떡하라십니까? 하나님 좀 긍휼 베풀어 주셔서 저 가정이 울매 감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럼 또 하나님 응답 주십니다. 응답 주시고 또 그분께 깨닫게 해주셔서 뭡니까? 우리가 담당치 못할 시험을 이렇게 주신 일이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 그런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하여간 좀 우리가 이렇게 견뎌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것을 어떻게 견뎌 나갈 수 있습니까? 제일 요지는 이겁니까? 바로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다. 이거 하나만 우리가 이해하고 믿게 되어진다면 어떤 고난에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어떤 어려움이 있다. 여러분의 아버지가 대통령이다. 청와대에서 대통령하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권력이고 돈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어려움을 만나지만 그 사람이 두려워하겠습니까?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하나님은, 하나님의 존재는 초자연적 존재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존재를 누가 부인할 수 있는 거 아니지. 하나님 무엇을 하시면 하니까 역사 일어나고 기적 일어나고 죽은 자도 살아나고 그런 지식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하나님에게 우리가 어떻게 나가냐 그 말이죠. 어떻게 나가서 그분의 그런 도움을 우리가 받을 수 있냐 그 말이죠. 왜 그러세요? 어려움 겪고 고난을 겪을 때 낭망되잖아요. 실망되잖아요. 죽이고 빼앗겨 도둑질 당하고 또 뭐합니까? 감옥에 갇히고 재산도 받고 죽임도 당한 그런 상황 속에서 뭐 어떤 질문이 제일 먼저 나옵니까? 하나님이 과연 우리를 돌보고 계신가 말이죠. 왜 하나님 우리한테 침묵하시는가? 그때 어떤 지식, 어떤 믿음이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까? 그러나 그러한 우리에게 이러한 대제사장이 하늘에 있는 것을 그가 보는 이 순간, 너희들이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는 이 순간에도 그가 너희들을 위하여 살아서 간구하시니 강하고 담대하고 넘어지지 말고 실족하지 말고 용기를 내서 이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치라고 말하는 거야. 아멘. 이런 구원은요, 여러분 이렇게 좀 또 이단같이 들릴지 모르지만요, 아직 믿음으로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맞는 말인데, 근데 그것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오해하고 있냐면, 언젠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란 사실을 내가 믿기만 하고 지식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언젠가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을 하고, 그리고 내가 좀 그런 감정이 있어서 울기도 하고 감격이 있고 하여튼 그런 체험 한번 있으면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구원의 완성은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물론 우리가 끝까지 견디는 우리의 공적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분께서 그렇게 만드시고 도와주시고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한데, 일단 끝까지 가지 않는 못하는 믿음은 믿음 아니에요. 그 사람 천국 못 갑니다. 뭐 그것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이렇게 질문 어떤 식으로 질문하든 나는 다 여러분에게 대답할 수 없어요. 그런 내가 알고 있는 성경 지식은요, 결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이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어떤 일을 해도 어떤 일을 해도 다 한 번 구원받고 한 번 예수를 내 구주로 받아들였으면 지옥 절대 안 가고 천국 간다는 면죄부를 주는 가짜는 아니라고 나는 그걸 확실해요. 성경에 어떤 걸 봐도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견뎌야 돼요. 넘어지면 안 돼요. 뒤돌아서면 안 돼요. 그리스도를 배반하면 안 됩니다. 물론 그렇게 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구원은 우리의 일이 아니고 그분의 일이에요. 믿음으로 받는 거 우리 행위가 아니라 그분이 내 안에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일을 행하게 하시니까, 아, 내가 아니구나, 그분이 하셨구나, 은혜였구나, 믿음이었구나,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 구원받은 사람들은 아, 뭐 내 멋대로 살고 뭐 예수는 아 그래 뭐 어려우니까 부인하고 막 다시 막 핍박하니까 나 지금도 교회 안 다니까요. 코로나 오니까 아우 나 몇 년 쉬어야 되겠어. 그러나 내 마음으로는 예수님 나는 구주란 사실 믿습니다. 내 마음에 주님 계십니다. 아, 교회는 안 다녀도 내 멋대로 술 먹고 담배 피고 나쁜 짓 다 하고 다녀도 그러나 내 마음에 주님이 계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게 구원인가요? 그게 구원인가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속으면 안 됩니다. 끝까지 가야 돼요. 견뎌야 돼요. 핍박 이겨야 됩니다. 우리 힘은 안 돼요. 그럼 어떤 힘이? 바로 우리에게 이러한 대제사장이 계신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것도 아직도 잘 이해 못하는 거예요. 기독교 최대의 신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리를 버리고 사람이 되셔서, 버러지만도 못한 사람이 되셔서 내 모든 죄를 다 그가 짊어지시고 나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속죄 제물로 돌아가셨잖아요. 죽으셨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이해합니까? 머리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엄청난 거예요. 기독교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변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불이 붙지 않을 수 없는 게 믿음이에요. 여러분들 이 복된 소식을 듣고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행했다는 소식을 여러분 듣고 믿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불이 안 붙습니까? 거짓말이지. 어찌 냉랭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 구원을 받은 자들 마음에 불 붙는 거예요. 불타는 거예요. 순교도 죽음도 마다하지 않고 끝까지 나가고, 베드로 보세요. 처음에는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하던 친구가 나중에 뭐합니까? 십자가에 거꾸로 자원해서 거꾸로 매달려서 죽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 어떻게 죽습니까? 목이 잘려 교수형체에서 죽지 않습니까? 왜 그런 자들이 자기 목숨을 전혀 돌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강권하니까, 그 사랑이 강권하니까 그 놀라운 사랑이 자기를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이 맛보아 알려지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아까 얘기했죠. 기독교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분과 우리가 하나 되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가 되셨어요. 내가 그분과 믿음을 연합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그분의 영광에서 사는 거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끝까지 이걸 여러분 깨달으면은, 진실을 믿는다면, 구원받았다면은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있다. 너 예수 믿으면 죽었게 하고 핍박하고 뭐 이런 직장을 뭐 빼앗기고 또 뭐 여러분이 어려운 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이 세상에서 정말 별볼 이름 사람이 되어지고 교회 다니다가 무시당하고 멸시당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거를 포기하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죠. 이 사랑이 강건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겨나간다. 우리는 어떤 믿음? 그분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이 모든 경주를 끝까지 마칠 수 있도록 하늘에서 그 대제사장이 오늘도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를 중보하시면서 여러분을 견인하고 계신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이 진짜 믿어지면요, 이 세상에 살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 낭망 안 하겠죠. 하나님께 나오겠죠. 그리스도께 나오겠죠. 중보자 되신 그분께 나와서 힘을 얻겠죠. 용기를 받겠죠.
안 믿어지니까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고 세상 것 의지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성경이 말한 대로 가져야죠. 잘 될 것이다. 적극적. 아, 그래 뭐 일이 잘 될 거야. 천만의 말씀. 그거는 적극적 사고방식이에요. 긍정적인 마인드에 도움은 줄 수 있겠죠. 그것은 믿음과 상관이 없어요. 안 될 수 있어요. 죽을 수 있어요. 망할 수 있어요. 이들이 사자에게 뜯어 물어 뜯겨 불에 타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뭡니까? 우리에게는 이러한 대제사장이 계신 것이라. 이 믿음 하나 가지면 이 세상 넉넉히 이겨나갑니다. 아멘. 이 믿음을 여러분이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이 지속적 권면하고 또 반복, 이런 사도 보세요. 왜 내가 반복한 줄 아세요? 성경 보세요. 사도가 지속적으로 반복하잖아요. 계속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두드리잖아. 왜 우리의 마음이 완고하니까. 그럼 안 받아들이니까. 계속 두드리면서 보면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너에게는 이러한 대제사장이 하늘에 살아계셔서 너희를 위한 중보자 대제사장의 위치에 계시고 너희를 위한 중보일을 하고 계신다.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이 너를 어떻게 하지 못할 것이다. 왜 우리에게는 이 분이 강하게 우리를 붙잡고 계시니까. 또 뭐라고 말해? 그분이 어디 계신다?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 계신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살아서 간구하시는 거죠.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지금 무릎 꿇고 기도한다? <clears throat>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clears throat> 그건 조금 이제 지나친 일이다 생각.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합니까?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께 동등한 자리로 가서 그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죠? 너희들 나한테 이제부터 나의 이름으로 구하고 나에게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이루라. 아버지께서 너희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걸 이루리라. 무슨 뜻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 아버지 동등하신, 완전하게 동등하신 그 자리에 그분이 복귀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분께서 중보하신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에서 기도한다는 무엇입니까? 바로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사건을 통해서 이제 누구든지 그 사람을 믿고 나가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시는 모든 특권을 그에게 주셨고 모든 일을 다 내가 다 이뤄놨다는 거예요. 아멘. 이걸 좀 믿으셔야 돼요. 그가 중보하면 뭔가 좀 안 돼가지고 하나님 좀 이 아이 좀 도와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좀 붙잡으세요. 그게 아니에요. 믿음 가지라. 내가 너희 중보자가 된다면 무슨 말이냐? 내가 2000년 전에 너희 죄를 위해서 죽고 다시 부활하고 내가 모든 의로움을 이루어서 내가 담대하게 아무런 문제 없이 아버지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것처럼 너희들도 나와 믿음으로 연합되어 있다면 나처럼 하늘의 아버지에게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너희들이 나갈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너희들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넘어지고 좌절할 때마다 낙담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서 구하라 그 말이에요.
이걸 믿음으로 가져갈 믿음으로. 그것이 마치 하나님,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서로 중보하는 것처럼 그런 역할과 효과가 일어난다. 우리 모든 중보, 하나님 앞에 나가는 모든 길들은 다 열려있고 모든 방해물은 다 제거가 되어졌고 누구든지 이 사실 믿는 믿음을 가진 자는 아무런 두려움 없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담대하게 우리의 구할 바를 아뢰게 되어진다면, 중요한 질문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들 몇 명이나 되냐 그 말. 기도할 때 이런 의식을 가지고 기도하냐 그 말이죠. 왜 두려워하냐 그 말이에요. 왜 담대하지 못하냐 그 말이에요. 우리는 뭐가 부족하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속의 사건이 얼마나 완전하고 완벽한지를 우리가 믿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부터도. 그냥 뭔가를 좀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뭔가를 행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뭔가를 첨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겨우 애걸복걸 해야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무의식 속에 생각하고 있다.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느냐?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이 얼마나 완벽하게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놨는가를 우리가 도무지 믿지 못하기 때문이다. 무슨 말인가 이해가십니까? 우리 문제는 다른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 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완벽하고 완전하게 완성되었는가를 우리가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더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무엇인가를 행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뭔가 하나님께 그리스도께 중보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중보 자체가 문제 있다는 말이 아니라 그런 생각들이 어디서 나오게 되어지냐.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구속 사건이 완성됐다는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충만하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코리낌 없어야 되잖아요. 우리의 가진 말 담대함은 이것이니 뭐예요? 우리가 뭐예요? 그의 뜻대로 구하기만 한다면. 그 유일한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느냐 맞지 않느냐, 이것이 유일한 조건이죠. 자격 조건이 있어 없어요? 없잖아 저는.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 뭐예요? 그래 내가 무엇을 해든지 어떤 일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행하시고 이룩하신 그 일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은 믿음이 있으니까 이것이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요. 다만 하나의 조건은 뭐예요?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 뜻과 반대되는 걸 구하면 하나님은 안 들어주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에 맞는 것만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담대함이 어디서 나옵니까? 여러분 열심히 기도해서, 여러분 열심히 누군가를 도와주고, 과거에는 나쁜 짓 했는데 나쁜 짓 안 하고 오늘 또 여기 모여서 기도하니까 헌신 아니요. 그 담대함이 어디서 나오냐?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유대 땅 베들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서 자기의 그 고귀한 생명을 바쳐서 의의 거룩한 제사를 드렸을 때 그 제사가 완전하고 완벽한 것이었어요. 누구든지 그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들은 오늘도 담대하게 그분 앞에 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자들만이 그 앞에 담대하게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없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 못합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증언부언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절대 이런 기도 듣지 않습니다. 왜 믿지 않는 기도를 왜 듣습니까? 하나님께서. 믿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믿지도 않잖아요. 뭐를 믿는단 말이에요. 그분께서 2000년에 행하신 모든 일이 얼마나 완벽한가. 이 믿음이 바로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중보자로 하늘에 지금 계신다는 난 진정한 의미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을까? 나는 하늘을 안 가봤으니까 모르지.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것 자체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깊은 진정한 의미가 있다면 여러분 구원에 관계되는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모든 자격을 완벽하게 2000년 전에 완전하게 이루어졌다 그 말이에요. 아멘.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라 그 말이죠. 자녀 앞에 나가라. 그래서 뭐예요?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게 하느니라 말이죠. 아버지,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가신 믿음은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라 그분께서 2000 전에 행하신 일의 완전성을 믿어야 된다. 더 이상 필요 없다. 완전히 끝났다. 이루어졌다. 다른 믿음이 필요한 게 아니다. 우리 행위가 필요한 것이 아니다. 올바른 것이 필요한 것이다. 그건 2차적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행위가 올바라도 그 행위 올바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누가 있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 가져야 돼요. 그분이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놓으셔서 누구든지 그 믿음만 가지고 아버지께 나가면 그 아버지는 여러분 받아주신다, 안 받아주신다? 받아주신다. 이것이 바로 그분이 살아서 여러분에서 간구하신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그 확신이 점점 강해집니다. 우리 문제는 뭐냐? 이 믿음이 약하다는 거예요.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행위의 의미를 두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붙잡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믿음은 뭐예요? 믿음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분께서 이루신 걸 붙잡는 게 믿음이에요. 그걸 안 붙잡으니까 마음에 평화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안 붙잡으니까 여러분 마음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것을 안 붙잡으니까 여러분 감사가 없는 거예요. 감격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다 내려놓고요. 진짜 여러분이 밑바닥에서부터 여러분 전심으로 그분이 행하신 일을 받아들이면요, 그는 성경이 말한 기쁨과 감사, 감격은 오지 말라고 옵니다.
그래서 다시 믿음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거를 깨닫기를 원하는 거, 이걸 깨달으면 핍박이 와도 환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멘. 난 그런 여러분 되기를 나 주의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